강남 쪽 보건소에는 양심껏 진료 결과 나오더랍니다. 강남에서 사직이 쳤다가는, 예. 그렇다고 얘기를 많이 하네요. 강남 쪽에는. 그나마 왜냐면은 강남 쪽에는 일단 그 문재인 정-, 정권을 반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고 지금 이제 부동산 정책 때문에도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문재인 때문에, 어, 자기네들이 잘못 투표했다. 그걸 깨닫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똑똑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개돼지들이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기 진료하는 사람들도 우파가 이기길 바라면서 정직하게 진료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래서 강남에서는 좀 진료받으면은 좀 결과가 정직하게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수도권에서도 좀 이제, 어, 강남 지역이라든가 좀 이런 데 가서 하는 게 낫죠, 그나마. 예. 오늘 방송은 한 시에 마칠게요, 여러분. 한 시에 딱 마칠게요. 오우, 한 시에 마치면은 거의 두 시간인데? 그치, 관할지역 병원 안 가도 되는데 얘기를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거기 가가지고 절대 싸우면은 누가 진료해 주겠습니까? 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음, 사랑제일교회 간 적도 없는데요. 좀 안타깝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진짜 오래, 오래전에 갔는데, 예? 거기에 제 명단이, 예? 저도 모르게 올라갔어요. 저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어, 이거 제가 받고 싶진 않은데, 음? 받고 싶진 않은데 제가 어쩔 수 없이 받는 거예요. 제가 제 돈 주면서 제가 왜, 응? 보건소 가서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왜, 응? 돈 내가면서 십만 원 넘게 내가면서 제가 왜 진료받겠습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예. 그러면서 부탁을 하시란 말이에요. 부탁을 하고, 저 사랑제일교회 간 적 없고요. 정말로 이게 지금 양성 반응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정직한, 제가 만약에 여기서 받았는데 양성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 정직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 병원은 정직하다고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제발 좀, 예? 진료받을 수 있도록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좋게 좋게 해가지고, 만약에 사랑제일교회로 만약에 해서 뭐 프레임을 씌운다 그러면 간 적 없다 그러세요. 정부가 지금 거짓말하는 거라고, 제 전화번호가 노출됐다고, 해킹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공격받는 중이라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지불을 할 테니까, 예? 도와달라고. 저 지금 이거 자가격리 되면은 저희 집안 가족들 다 굶어 죽어요 지금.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여러분들이 좋게 말해서 진료받을 생각을 해야지, 거기서 진료 안 해준다고 막 싸우고 욕하고 나오면 아무 데 가서도 진료를 못 받아요. 예, 그 성격을 여러분들이 못 버티면은. 그러니까 좀 죽여야 돼, 성격을. 이 나라가 아무리 힘들어도 그런 식으로 좀 죽여야 된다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거 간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작위로다가 뉴스도 봤잖아요. 우리 병원 의사님도 보셨다시피 뉴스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랑제일교에서 명단을 뭐 잘못 제출해서 뭐 천 명이 넘게 뭐 전화번호가 틀리고, 예? 잘못된 명부를 넘겼다고 하는데 이 나라를 어떻게 믿습니까 지금? 저 보시다시피 그렇게 나오잖아요. 뉴스에서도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대상자가 아니라니까요. 그냥 여기에 등록이 된 것뿐인데, 억울하게 등록이 된 것뿐인데 저는 사랑제일교회 동-, 근처 살지도 않아요. 제가 거기 먼 데까지 제가 왜 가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가 돈 내고 하는 건데 저는 이렇게 억울하게 당했으니까 제 가족 생각해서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진료를 받으시라고요. 그렇게 해서 해야지 뭐 가서 안 해주면 어떡하냐고 이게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냐고 막 싸우면 기분 나빠서 안 해준다고 해주다가도, 예? 그러니까 참가도 안 했다고 막 그렇게 하세요. 어떻게든지 병원을 진료를 받아서 음성을 받으시란 말이에요. 예? 음성을 받아야만이, 예? 여러분들이 법적으로 대항하기도 좋고, 예? 자가격리도 안 될 수 있어요. 예. 안 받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라고요. 만약에 보건소 가서 양성 나왔다. 그러면 가가지고, 응? 해달라고 하세요. 또. 응? 억울하게 저기 양성 당했는데 여기서 돈 내고 하는 거라고 하세요. 예? 저는 사랑제일교회 간 적도 없는데 보건소에 강제로 끌려가가지고, 예? 강제로 양성 나왔다. 어쩔 수 없이 받았다. 응? 사랑제일교회에서 나는 예배 드린 적도 없는데, 응? 그, 그렇게 됐다. 그래서 병원 또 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어떻게든지 받아보시라고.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예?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다고. 예? 아, 그렇게 하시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제가 하나, 한 말대로 안 하면 해줄 것 같아요. 걔네들이 안 해주지? 예? 저는 안 갔다니까요. 팔일오도. 그러면서 하라고 안 갔는데 왜 그러시냐고. 저는 억울하게 당했다고 지금 개인정보가 다 노출돼가지고 제가 재수없게 걸려들었다고요. 예? 그러면서 내 가족 살려야 되니까 제발 진단만 해주라고요. 다른 거 안 바랄 테니까 그냥 검사만 해달라고요. 검사. 음성인지 양성인지 검사. 뭐 다른 진료 안 받을 테니까. 예? 그거 쉽잖아요. 보니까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코에다 한번 쑤시고 목에다 한번 쑤시면 끝이던데, 예? 그 간단한 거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제가 돈 지불할 테니까, 정당하게 지불할 테니까 부탁 좀 드립시다. 그러면서 나라가 지금 이 모양이라, 예? 제가 억울하게 지금, 예? 개인정보가 털렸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이 내 주민등록증을 주워갔는지 내가 털렸다. 그래서 지금 억울하게 당한 거다. 그렇게 하시라고. 방법 없어요. 지금은 그렇게 하는 방법 말고는. 예. 그렇게 해서 진료를 받으시고, 어, 정당한 진료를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솔직히 증상도 없으면 거의 음성이 맞는데 재수없게 양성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음성이 나왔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거기서도 그래요. 음성 나오면 어, 자가격리 대상 아니시네요. 예, 그렇게 얘기한다고. 예, 진단서에 그렇게 나온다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대로 하시면 돼요. 예. 그 말고는 뭐 특별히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좀 괜찮아가지고 좀 이렇게 좀, 음, 편하게 좀 설명하고 있는데, 어, 어저께는 목이 최악이었어요, 정말로. 그래서 아, 말도 하기 싫고 방송 간신히 했거든요, 진짜 어저께는. 근데 오늘은 좀 괜찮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편하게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예.
어디 갔다 왔냐 물으면 그렇게, 그렇게 하세요. 예, 서울역을 갔다 왔다고 하면, 예? 서울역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어? 너무 불안해가지고, 응? 사람들 많은데 지하철 타다 보니까, 응? 지하철은, 전 지하철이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불안해서 제가 병원 왔다 그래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아니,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데 이거 지금 만 원 지하철 타면은 이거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불안해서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예? 전철 탔다고 하세요. 집은 예를 들어서 뭐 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안양인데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 같으면은, 아니 퇴근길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응? 하는데, 아, 여기 대형병이라 여기가 믿을만해서 여기 왔다. 응? 믿을만한데 가야 좋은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제가 전철 타고 왔다. 응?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맨날 전철이나 버스 대중교통 이용하는데 그거 이용하다 보니까 불안한 생각이 안 들겠냐. 응? 그래가지고 진료받으러 왔다고 하세요. 응? 그러면 되지. 제가 꼭 이렇게 얘기를 해야 생각이 나나? 아, 참. 잘 생각하면 있을 텐데, 그지? 핑계 댈 거는 진짜 수천 가지예요. 핑계 댈 거는. 여러분들 얘기를 잘하시면 핑계 댈 건 수천 가지라고. 지금 이거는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보세요. 이 세상이 지금 거짓 정부이기 때문에 이 거짓 정부는 뭡니까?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성경 말씀에 나왔다시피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하죠. 그건 즉 뭐냐면은, 예? 거짓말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혜롭게 대처하라는 거예요. 뱀이 간계하기 때문에, 예? 이 간계한 것을 따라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뱀처럼 있잖아, 지혜롭, 지혜롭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 주신 지혜는 이 천사장 루시퍼 있잖아요. 루시엘이었잖아요. 그 천사가 지혜를 받았어요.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근데 그 지혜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 자기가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예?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아가지고, 예? 처박혀가지고 사탄이 된 겁니다. 예? 그러면 그 사탄이 지혜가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사라질까요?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지혜를 가지고, 예? 대처를 하라는 얘기는 거짓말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지혜롭게 대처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는 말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 거짓 정부에, 응? 맞서는 거예요. 지금 맞서는 이 거짓 정부를 이기기 위해서는 지혜롭게 대처하는 거예요. 예? 그걸 가지고 뭐, 야, 이 사람 뭐 거짓말 해가지고 무슨 진단받으러 하네? 어? 이 사람이 무슨 사기쳐가지고 뭐 이렇게 하네. 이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 생각 거기까지인 거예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당하고 살으세요. 그냥 평, 평생 그렇게 당하고 사시라고. 응? 이 빨갱이 정부한테 당하고 사시, 살으시라고. 예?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예? 지혜로운 건 지혜로운 걸 배우고 그 대신에 순결하라 이거예요. 예?
내 마음만 정직하면 돼. 의도가 정직하잖아. 내 중심이, 그죠? 내가 있잖아요. 예? 분명히 양성이 아니고 증상이 없는데 내, 내가 생각해도 난 증상이 없어. 열이 일 도도 안 올랐는데 감기도 없는데 양성 맞으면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예? 그걸 대해서 만약에 양성 받으면 그게 거짓말 아니에요? 예? 거짓말 당한 거잖아, 내가. 그럼 내가 거짓말 안 당하려면은 지혜롭게 해서 정직한, 응? 진단 결과가 나와야 그게 정직한 거지. 예? 결과가 정직해야 중요한 거지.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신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음? 뭐 전철 타다가, 어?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왔다 갔다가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까 마음이 불안하고, 우리 가족들도, 응? 내가 코로나 걸린 거 알면은 불안해하니까 음성 판정 받아서 이거를 보여주고 싶다. 응? 주변 사람들한테 이 음성 받은 걸 봐야지 이 사람들이 나를 의심 안 한다. 응? 내가 뭐 사랑제일교회 갔다 왔다고 의심받고 있다 지금. 그래서 이거를 음성 판정을 받아야 되니까 혹시 양성 판정 나오면 어쩔 수 없는데 정직하게 진료를 해달라. 그렇게 하고, 어, 대형병원 같은 데 가서 최대한 진료를 받으시면 해줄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가시면, 예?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좋은 간호사 만나게 해달라. 예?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 좋은 의사 만나게 해달라. 예? 그렇게 기도하고 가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니까. 예? 근데 기도하지 않고, 어? 고난극복님 말대로 해볼까? 그냥 빨리 가야지 이러고 가면 속수무책으로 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속수무책으로. 제가 백날 얘기해줘봤자 소용없어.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제가 뭐 몇 시에 나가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어떤 간호사 만나야 됩니까? 응? 어디 병원을 갈까요? 사랑 세브란스 교회를 병원을 갈까요? 우리 동네 병원을 갈까요? 기도를 응답해서 마음이 가는 대로, 응? 절실하게 기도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어디 가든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고 행동하면은요, 어, 결과가 달라요. 결과가 놀랍게도. 양성 받으면 사실은 청와대와 서울시청 대법원 다녀왔다고 자백하세요. 어, 그것도 뭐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죠. 청와대 가면 씨, <laughs> 거기서 옮았다, 그지? 예. 아니 나는 사랑제일교회는 간 적 없고, 응? 씨발 서울시청 갔는데 이 씨발 공무원 새끼들, 응? 이랑 싸우러 갔다가, 응? 걸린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응? 그 새끼들 마스크 하나도 안 하더라. 그래서 씨발 불안해서 왔다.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요. 그죠? 예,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예. 아, 서울시청 갔는데 이 박원순 이 새끼 돼질, 돼질 때는 오일장 했는데 나 그거 뚜껑 열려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따지러 갔다가 갔더니 마스크도 안 쓰고 이 새끼들 다독다독 붙어있는 거 보고 나왔는데 아씨 불안해가지고 내가 지금 병원 왔다. 예. 그래서 오히려 자빠리들을 그런 식으로 공격하면 되겠구만. 그죠? 그런 식으로. 예. 그렇게 해서 사랑제일교랑 전혀 상관없이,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안 가신 분들도 계시잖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혜롭게, 예? 지혜롭게 대처를 하라고요. 이 정부에서 씨발 새빨간 거짓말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기인데, 예? 사기에 그냥 당하냐고. 그럼 똑같이 맞서야지. 예? 똑같이 응대해줘야지. 그게 공격이지. 그건 거짓말이 아니라 공격이라고. 예? 내가 만약에 그러면 그럴 거야. 씨. 나요? 어, 유튜브 때려쳤는데요, 지금. 때려치고 그 뒤로는 지금 뭐냐. 저는 이 새끼들이 하도 열받게 해가지고 저는, 어, 청와대하고 저기 국회의사당밖에 안 간다고 지금. 음. 서, 서울시청하고 국회의사당만 돌아다녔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당신들이 자가격리시키고 만약에 양성 나오면 나 거기서 걸린 거라고. 씨발. 간 데가 거기밖에 없다고. 그러면 돼. 예, 그러면 돼. 그렇게 해서 그렇게 싸우시라고. 음. 역학조사하면 그렇게 말하세요. 전철, 국회의사당 집, 전철, 청와대 집, 전철, 음? 서울시청 집, 이렇게만 했다 그래요. 없어요. 저 집에 맨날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혼자 전, 전철 타고 만난 사람도 없어요. 예. 증거 되세요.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시라고. 음. 만약에 그걸 프레임을 짜고 싶으면은, 예, 핸드폰 갖고 다니면서, 예, 핸드폰 갖고 다니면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위치 추적도 그렇게 되게끔 해서 거기 왔다 간 것처럼 해가지고 했어요. 그 앞에서 뭐 담배를 피고 오든 똥을 싸고 오든 시간만 때우다 오세요. 공중화장실에서 똥만 싸고 나오세요. 그러면 거기 가서 영역 표시하시고 그렇게 나오셔가지고 그 개새끼들한테 걸렸다고 씨발 갔더니 서울시청 시-, 그 개새끼들 보니까 전부 다, 응? 마스크 안 쓰고 지들끼리 들-, 들러붙어가지고 노닥거리는 거 내가 봤다. 그래서 걔네들이랑 얘기하다 걸렸다 그래요. 아니 안 그러면 내가 거기밖에 안 갔는데 어디서 걸려? 그럼 전철에서 걸린 거잖아. 응? 그 전철은 왜 문 안 닫어? 응? 야, 이 또라이 새끼들아, 전철은 왜 문 안 닫냐고. 응? 내가 전철 타지 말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서 싸워야 돼요. 그렇게 해서. 예. 그렇게 하면 되겠네. 음. 응칠님께서 이렇게, 어, 지나가는 말로 이렇게 한 걸 읽었는데, 어, 이게 좋은 힌트가 됐네요. 예, 좋은 힌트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똥 싸러 가면은 <laughs> 좋지. 예? <laughs> 똥이나 싸지르는 거지 가서. 예. 아직 검사 안 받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군요. 예. 제 방송을, 음, 들으신 분들은 좀 뒤에 방송을 좀 들으는 게 좀 중요하네 보니까, 그렇죠? 마지막에. 어, 그래서 댓글이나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가지고 방송 종료 한 이십 분 전부터 들으세요. 그럼 도움이 좀 많이 되겠다. 그죠? 그다음에 고정 댓글 달아놓고 방송 종료 이십 분부터 들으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정-, 정보가 좀 많이 들어있다. 오늘 한 시에 방송 종료할 거니까 삼 분 남았네요. 예.
어떤 또라이 같은 놈이 이상한 댓글을 남겼습니다. 예. 아까 그 누구지? 아까 저기 비웃은 인간, 응? 차단할게요. 이거 나중에 와서 또 떠듭니다. 한스, 이거 한스. 야, 한스야, 너 조용히 아가리 닥친 거 보니까 너 있잖아. 나중에 분탕 칠 거 뻔해 임마. 꺼져 새끼야. 난 눈치가 빨라 임마. 알아? 임마 말을 하려면 똑바로 해 임마. 한스야. 응? 차단했다잉? 너는 이제 앞으로 못 떠들어. 나중에 형한테 한마디 하고 싶으면 형 죄송해요. 형 죄송해요. 차단 좀 풀어주세요. 한스입니다. 그럼 내 풀어줄게. 응. 용서를 구해라 형한테. 그럼 형이 봐줄게. 그치? 그리고 또 어떤 놈이 여기다가 댓글을 남겼어. 한이한이라는 놈이 댓글을 남겼어. 케케케케케 웃으면서 댓글 남겼어. 그럼 뭡니까? 영구 차단이지. 바로 차단이지 이런 거는. 자, 이 분 전, 전입니다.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 회개합시다님. 예, 시나리오를 쓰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 회개합시다님께서 말했잖아요. 아니 머리가 좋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요. 다 돌대가리잖아. 저도 돌대가리인데. <laughs> 다 돌대가리야. 어? 연습 더럽게 해놨는데도 까먹어. 어, 씨, 뭐지? 얘네들 무서우니까 버벅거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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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청와대에서 제가 저, 저, 저 전철 탔다, 탔다가 저기 뭐, 아, 시청을 제가, 아, 집이 시청이, 이러면서 막, 지, 아저씨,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저씨 여기, 여기 진단 받기 전에 먼저 저기 이제 정신병동 있잖아요. 용인 정신병동부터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신경안정제 처방해드릴 테니까 드시고요. 나중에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어, 좀 이렇게, 어? 핸드폰에다가 메모를 딱 해놓고 이렇게 해서 태연하게 이렇게 해서 저요 전철 타고요. 예? 예? 서울시청밖에 안 갔다니까요. 근데 제가 지금 사기당했어요. 사랑저녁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 사랑저녁이 어디 있어요? 예? 아니 사랑저녁이 어디 있는지 좀 가르쳐주세요. 제가 모르는데 어디냐고요. 근데 제가 사랑저녁에 갔다니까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예? 저랑 동명이인이 아닌가요 혹시? 예? 제가 홍길동인데 저랑 홍길동이랑 이름 같은 사람 많은데 혹시 착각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아주 능청맞게 하면서, 예? 연기를 좀 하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적어놓으라고 여기다 이렇게 잘 핸드폰에다가 메모지에다 잘 적어놓고 딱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 집에 가서 한 시간 동안 연습하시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지혜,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예? 연극 연습 좀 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어, 절대로 버벅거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진료 안 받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영상 댓글에다가 이십 분 전 영상을 잘 들어보시라고 제가 커뮤니티에다가도 제가 남기겠습니다. 그래서, 어, 늦게 보시는 분들, 예, 큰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원의 부활님, 대가리 꼬라박아님, 맨소래다님, 날마다 승리님, 팔일오님, 회개합시다님, 예. 응칠님, 김인희님, 레오님, 예. 뭐 너무 위에 있는 분들이 인사를 못 드리니까 예, 감사합니다. 나머지 분들, 예, 눈팅하신 분들부터 시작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내일 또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